저기는 벌, 벌집 같잖아요. 벌집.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서 한 십 층까지는 지하 주차, 주차장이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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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다 집인 것 같아요. 대박이다. 지금은 원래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인데 지금 나의 미래, 이걸 보고 있는 미래의 나야, 넌 지금 뭐하고 있니? 난 지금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지만 넌 일 년 후에 나는 지금 완전 멋지게 성공하고 있겠지. 아우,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사람이 아니야.
작도로 타는 에게 무당 That's me. 햇빛 속에 비친 내 모습 반응 하게 무시야 생겨나는 너의 새치 혀로 객기 부려봤자 그건 눈 깜짝할 새 한낮이 돼. 또 방아쇠를 당겨 'cause time flowing fast. Every day Bang it bang it Every day Bang it bang it
느낌.
Want you to be really really real for me. 때론 나의 어머니, 때때로 나의 에너지. Yo, 난 솔직해. 겉으로도 너무 nice해서 긴장을 놓칠 수 없는 나의 enemy. 밖에 많은 정상형들과 달랐어. 너 같은 여자를 이상형이라 하나 봐. 그래 너 생각하면 맘이 자꾸 시려와. 내 겨울바다 널 걷고 싶다.
너는 내게 최고.
That's right.
서울 속에서 나 있을 것만 같던 그 사람 바로
어서와. 방탄은 처음이지? Hey, ladies and gentlemen, 와와와 준비가 됐다면 부를게. 이거 쩌빌등 하나 사고, 쩌빌등 하나 사고, 쩌빌등 하나 사고, 쩌빌등 하나 사고.
난 다른 거 안 받는다. 여기 보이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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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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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이거 사가지고 이 꼭대기에서 서로 마주보고 얘기하자. <laughs>
서로 꼭대기에서 마주보고.
다 사기 힘드니까 꼭대기만 사자.
그래, 딱 저 꼭대기만 사고.
어, 꼭대기만 사가지고.
야, 동물의 세계 나온다고 지금.
와 진짜
이 쳐다보려야 되겠다.
난 당신의 선물이요.
어떻게 저런 거 할까?
일로와.
아닌데 왜 뺏기는 것 같은지. <laughs> 넌 나 없이 참 잘 사네. 눈꼴 시려우니까 노는.
차 갈 사람 갔다 오고 나.
아. 지금 미션하고를 못 찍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못 찍지? 여기서 찍어. 아니 나 내가 한 방 여덟 컷밖에 없대.
네.
그냥 너가 너가 일단 걸어 나오는 거 한 컷. 네. 아니, 걸어 나오는 거 한 컷. 내가 여기서 컷. 내가 지금 네, 아, 던지는 거 한 컷.
네, 던지고 한 컷?
아, 자 하나 둘 셋. 어우 진짜. 진짜 다 다 뺐. 아니 탁탁 하고 너가 돌려차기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오케이. 태국에 있잖아, 태국.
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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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
태국, 태국, 태국.
그래서 이제 저희의 이제 매력을 선보이고자 저희 원래 다 우리 한 번도 팀 한 적이 없었어요.
네. 네.
딱 팀하면 이제
재밌을 거예요. 재미, 재밌길 바랄게요.
나는 곰이야. 어쩌면 책 읽듯이 말이 술술 나올까. 어딘지 모르게 넌 나를 닮은 것 같아. 너무 예뻐 넌 느낌이 좀 나. 매력이 터져.
내가 얘가 있는데?
아닌데? 눈썹 하나도 없어졌는데?
태양아, 넌 다리 줘. 이거 얼마나 바닥에 얼마나 들어올까?
안녕. 안녕. 나는 김태형이라고 해. 우리가 이제 삼 일 동안, 사 일 동안 화보를 찍었는데, 음, 우리가 이제 많이 화보를 찍어, 여러 스타일로 이제 화보를 찍었는데 난 이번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나는 이번 거는 이제 흔히 할 수 없던, 이제 흔히 할 수 없던 스타일. 이제 뭐 누가 여기 볼때기에 누가 핑크색을 하고 누가 여기 금색깔을 하고 누가 스모키 화장을 하겠니. 그래가지고 난 그게 너무 좋았어. 팬분들 어때? 잘 나왔어? 응?